잠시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인생이 고요한 숲을 가로지르는 여정이라고. 그 숲은 오래되었고 나무는 높고 빽빽하며 잎들은 햇빛을 가리고 있습니다. 가시와 가지들이 당신의 피부를 찢고 시야는 흐릿하며 주위의 소리들은 당신의 생각들과 뒤섞입니다. 그런데도 무언가가 있습니다. 미묘한 존재감, 당신이 걸려 넘어질 때마다 손을 잡아주는 보이지 않는 손길. 그것은 목소리도 아니고 또렷한 이미지도 아니지만 깊은 확신으로 다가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에게 삶은 고통스러운 수수께끼처럼 느껴집니다. 상실, 단절, 실망, 사라져가는 약속들, 떠나버린 사람들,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리는 기회들, 때로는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만약 그 고통들, 그 길의 굴곡들이 끝이 아니라면요. 오히려 더 큰 무언가의 일부라면요. 당신과 우주 사이에 보이지 않는 춤, 당신의 무의식과 당신 안에 있는 신성한 무엇과의 춤이라면요. 깊은 심리학의 아버지 칼 융은 우리 각자가 고립된 개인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안에는 보편적인 원형들이 있습니다. 문화를 초월하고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고대의 상징들. 그것들은 우리의 꿈속, 두려움 속, 무의식적인 선택들 속에 살아 있습니다. 융은 우리가 더 높은 지성에 의해 이끌린다고 믿었습니다. 이성적인 논리를 넘어선 어떤 것에 의해 조용한 의미의 흐름, 그것은 징조, 우연한 일치, 만남, 심지어 고통을 통해 드러납니다. 당신이 그건 반드시 일어났어야 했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 비록 이유는 몰랐을지라도, 혹은 위기의 순간에 설명할 수 없는 힘에 의해 보호받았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 당신은 이미 그 신비를 만난 것입니다. 그 힘, 당신이 뭐라 부르든 신, 무의식, 우주, 영혼, 그것은 단지 우리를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여정에 함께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 바로 그 순간에 가장 강하게 작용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치유는 융이 말했듯이 통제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항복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고통을 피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이 우리를 변화시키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느꼈던 그 고통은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떠나간 사람, 잃어버린 일자리, 당신이 저질렀던 실수, 이 모든 것이 당신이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보호의 일부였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순간에는 부당하게 느껴졌던 것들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때로는 부서진 마음으로 우리는 우리 영혼에 잃어버린 조각들을 찾게 됩니다. 발밑에 땅이 사라졌던 그 모든 순간 속에도 숨겨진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왜냐하면 무언가 혹은 누군가 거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볼 수 없었지만 그것은 당신을 부드럽게 당신의 운명으로 밀어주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진실에 맞춰진 일종의 감정적 운명처럼. 그리고 여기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강함을 증명하기 위해 시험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진정한 자아를 기억해내기 위해 다듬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은 벌이 아니라 하나의 초대입니다. 변화를 향한 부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네 가지 깊은 신호를 따라가 볼 것입니다. 당신이 더 큰 무언가에 의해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신호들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알아채지 못했을지라도 이 신호들은 당신의 여정 내내 함께했을지도 모릅니다. 칼 융의 관점을 통해 우리는 동시성 원형 집단 무의식의 개념에 깊이 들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의 삶, 당신의 길, 당신의 걸음과 조용한 승리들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철학적 성찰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 어떤 확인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길을 잃지 않았다는 말을, 당신은 정확히 있어야 할 곳에 있다는 속삭임이 필요할지도요. 그리고 만약 이 영상이 끝났을 때 당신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울림을 준다면, 잊고 있던 기억, 조용한 눈물, 이름 없는 안도감, 그렇다면 당신 안에 무언가가 건드려졌다는 뜻입니다. 항상 그곳에 있었지만 두려움이나 죄책감 혹은 지침 때문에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칼 융은 인간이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어가는 과정, 개성화 과정, 은 그림자와의 마주함에서 시작된다고 믿었습니다. 공허함과 마주하고 모든 것이 잘못되는 듯한 순간들과 마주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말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들에 신성한 것이 드러난다고. 당신이 외부에서 찾고 있는 보호는 어쩌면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에서 오는 듯한 신호들은 어쩌면 당신의 무의식에서 울려 퍼지는 메아리일지도, 당신을 깨우기 위한 당신에게 되돌아오라고 말하는 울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깊이 숨을 들이쉬세요. 이 영상은 빠른 해답을 주는 약속이 아닙니다. 이것은 깊은 경청으로의 초대입니다. 내려놓음으로의 초대입니다. 항상 알고 있었고 항상 느껴왔으며 언제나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었던 당신의 한 부분과 다시 연결되기 위한 초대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융의 사상과 가장 내밀한 인간 경험들을 바탕으로 당신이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네 가지 신호를 하나씩 밝혀낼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그 속에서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삶이 불공평하게 느껴졌던 그 순간들이 나중에는 목적을 드러냈던 기억을 떠올릴지도 모릅니다. 그 위기가 당신 치유의 시작이었음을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이별이 당신의 재탄생을 향한 밀어냄이었음을, 그 실수가 사실은 보이지 않는 정답이었음을. 인간의 마음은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집과 같습니다. 어떤 층은 빛으로 가득하지만 어떤 층은 어둠 속에 잠겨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드나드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식적인 생각들이며 반대로 마주할 수 없어 닫아버린 지하실도 존재합니다. 그곳에는 우리가 직면하지 못한 트라우마, 두려움, 기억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심리적 지하에는 조용한 힘이 자리 잡고 있으며 우리는 그것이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자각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이 영역은 상징, 경험, 고대의 지혜들로 구성된 하나의 거대한 그물망이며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인간들과 우리를 연결합니다. 이 그물망 안에는 순수한 형태들이 존재하며 그것들은 우리의 정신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형태들을 통해 삶은 우리에게 깊은 가르침을 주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영웅이라는 형태를 떠올려 보세요. 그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나 신화 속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마주할 때 우리 안에서 깨어납니다. 고통이 찾아올 때, 길이 막혔을 때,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었던 모든 것을 잃었을 때 바로 그 순간 내면의 영웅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칼을 들거나 갑옷을 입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조용한 눈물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깊은 밤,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 순간, 아무도 곁에 없을 때 스스로를 안아주는 그 순간, 영웅은 바로 당신입니다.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그 끝이 보이지 않는 여정을 용기 있게 걸어가는 당신 자신입니다. 삶을 살아가며 더 큰 보호의 힘, 신성 형태, 혹은 단순한 사랑이라 불릴 수 있는 그 무엇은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방식으로 자주 나타납니다. 겉보기에 완벽해 보였던 선택을 피했던 적이 있었나요? 그리고 나중에서야 그것이 당신을 상처로부터 지켜준 일이었음을 깨달았던 적은요? 단순한 지연, 상실, 거절이 결국은 당신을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게 했던 경험은요? 바로 여기에서 깊은 의미를 지닌 우연, 즉 특별한 상징성을 지닌 만남이 등장합니다. 당신이 깊은 의심의 순간에 있을 때, 오랫동안 연락 없던 누군가가 갑자기 메시지를 보내는 일, 책을 펼쳤을 때 바로 당신이 겪고 있는 상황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일, 지하철에서 들은 한 문장이 당신이 오랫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질문에 정확히 답을 주는 일, 이런 일들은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이 보내는 응답입니다. 세상의 영혼이 당신의 영혼에 속삭이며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보고 있어요. 계속 나아가세요. 하지만 이러한 신호를 인식하려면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을 내어놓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고 여정의 모든 세부를 지배하려고 할 때 이 신호들은 쉽게 지나쳐 버립니다. 그러나 삶이 우리의 논리보다 더 크다는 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일상 속 숨겨진 작은 기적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더 큰 힘에 의해 보호받고 있다는 가장 깊은 신호 중 하나는 고통 이후 찾아오는 재정렬의 감각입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무언가가 조금씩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작동하지 않던 삶의 조각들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하나하나 다시 모아지고 새로운 형태로 재구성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우주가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너를 해체해야만 네가 진짜 누구인지 기억할 수 있었어. 이 과정은 느립니다. 때때로 잔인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필요합니다. 영혼은 지름길로는 치유되지 않습니다. 깊이 잠수해야 합니다. 부정해왔던 것들과 마주해야 합니다. 두려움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해야 합니다. 나는 너를 본다. 하지만 나는 계속 가겠다. 이 조용한 결심의 순간에 무언가가 변합니다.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이전까지 외부에 있던 것처럼 느껴졌던 그 힘, 신적이고 영적이며 우주적인 힘이 이제는 당신 안에 자리 잡게 됩니다. 바로 이때 우리는 보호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됩니다. 그것은 고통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절대적인 안전 속에서 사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혼돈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질서가 존재함을 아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움직이는 지성이 있다는 것, 당신 자신보다도 당신을 더 잘 아는 흐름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그 힘은 당신을 벌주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깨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본래 자신에게로 돌아가길 바라는 것입니다. 관계 속에서도 이 보호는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때로 우리는 누군가를 세상의 전부처럼 사랑합니다. 그런데도 그 사람은 떠납니다. 우리를 상처 입힙니다. 멀어집니다. 그 순간의 이별은 견디기 어려운 고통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끝이 사실은 해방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진짜 사랑은 우리를 붙잡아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하게 밀어주는 힘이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관계 속에서도 진정한 치유는 우리가 우리의 상처를 마주했을 때 찾아옵니다. 변화해야 했던 건 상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대하는 우리의 방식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자기 사랑은 이기적인 성취가 아닙니다. 그것은 중심으로의 귀환입니다. 누군가가 와서 나를 구해주기를 기다리는 것을 멈추고 내 영혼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세상이 나를 다루어 주길 바라는 그 섬세함으로 나 스스로를 보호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용기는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걸을 수 있는 가장 깊은 영적 여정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상실, 혼란 또는 외로움의 사이클 안에 있다면 이것 하나만은 기억하세요. 당신은 길에서 벗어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정확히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있습니다. 때때로 영혼은 침묵 속에서 울부짖고 추락 속에서 정신은 날개를 배우게 됩니다. 당신이 기다리는 보호는 벽이나 확신의 형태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옵니다. 직관의 형태로, 만남의 형태로, 꿈과 성찰의 형태로, 더 깨어있고 더 온전해진 당신 자신이라는 형태로 옵니다. 우리가 길러야 할 감정적 지혜는 즉각적인 해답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존재함으로, 내어 맡김으로, 귀 기울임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위에 신뢰로 만들어집니다. 삶은 실수하지 않는다는 신뢰, 우리의 가장 힘든 날들조차도 훗날 이해하게 될 신성한 직물의 일부라는 신뢰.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혼자였던 적이 없습니다. 어떤 존재 혹은 누군가 늘 당신과 함께 해왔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당신의 오래된 영혼일지도 모릅니다. 당신 안에 살아있는 현자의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아무 말 없이 침묵 속에서 함께하는 신일 수도 있습니다. 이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느낌입니다. 비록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해도 당신이 인도받고 있다는 그 느낌, 그리고 언젠가는 이 모든 것이 의미를 가질 거라는 그 확신. 때로 삶은 우리를 무릎 꿇게 만듭니다. 우리가 쌓아올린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확신은 사라지며 우리는 어떤 정서적 사막 속으로 던져집니다. 그곳에는 대답도 출구도 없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깊은 무언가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피하고 거부하고 심지어는 우리 자신에게조차 숨겨왔던 부분, 그것과의 마주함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습을 드러낼 때 그것은 속삭임이 아닌 절규로 다가옵니다. 이 절벽 앞에서 많은 이들이 포기하지만 동시에 이 절벽에서 많은 이들이 깨어납니다. 이 여정의 첫 번째 큰 전환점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부에서 일어납니다. 당신이 느끼는 고통이 우주의 벌이 아니라 변화로의 초대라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 모든 붕괴는 더 정직한 방식으로 다시 태어나라는 부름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가 내부에서 직면하지 않은 것들은 결국 운명이라는 이름으로 외부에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 당신이 자신 안에서 외면한 것들은 결국 당신이 마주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이 지점에서 드러나기 시작하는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외부에서 찾던 보호는 사실 당신을 당신 자신의 내면으로 이끄는 길이었습니다. 위기는 돌봄의 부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돌봄의 과잉입니다. 왜냐하면 더 큰 힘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 길을 계속 간다면 진정한 자신에게서 점점 더 멀어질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삶은 당신을 해체시킵니다. 그리고 그 해체 속에서 당신은 가면 뒤에 숨겨져 있던 진짜 자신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 감정의 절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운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자신이 평생 타인에게서 찾아 헤맸던 사랑이 사실은 아직 자기 자신에게 주는 법을 배우지 못한 사랑의 반영이었다는 것을. 고통스럽게 끝난 관계는 어쩌면 오랜 세월 동안 자신도 모르게 반복해온 자기 방기의 패턴을 드러내준 것일지도 모릅니다. 잃어버린 직장은 삶이 당신을 생존의 틀에서 꺼내어 진정으로 영혼이 원했던 사명의 길로 밀어내기 위해 선택한 유일한 방식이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환들은 겉으로 보기엔 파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내면에서는 그것이 신성한 변화입니다. 마치 우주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넌 이미 충분히 견뎠어. 이제는 자유로워져야 할 때야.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우연처럼 보였던 일들이 점점 무게를 가집니다. 누군가가 당신이 꼭 듣고 싶었던 말을 전해주고 오래전에 품었던 꿈이 다시 강하게 떠오르며 직감이 자주 찾아옵니다. 내면 어딘가에서 무엇인가가 당신을 앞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이 움직임은 직선적이지 않습니다. 혼란스럽고 불규칙합니다. 어떤 날은 강한 자신을 느끼고 어떤 날은 세상의 무게에 짓눌려 견딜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어두운 날조차도 순간의 빛이 스칩니다. 좋은 기억 하나, 예상치 못한 포옹, 마음을 울리는 음악, 조용히 감싸주는 침묵. 바로 그 순간들 속에서 영혼은 속삭입니다. 당신은 인도받고 있어요. 계속 가세요. 가장 짙은 어둠 속에서 무의식은 의식 가까이 다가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진정한 기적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자신을 더 뚜렷하게 보기 시작합니다. 반복해오던 패턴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스스로에게 했던 거짓말들을 알아차리며 강함인 척했던 두려움의 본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러한 자기 인식이 깊어질수록 당신은 점점 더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보이지 않는 세계, 상징들, 원형들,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진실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동시성은 더욱 강하게 나타납니다. 반복되는 숫자를 자주 보게 되고 평범한 말 속에서 숨겨진 메시지를 발견하고 중요한 생각을 떠올릴 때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경험을 합니다. 모든 것이 신성한 의미를 띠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그 의미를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영혼과의 재연결의 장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마음은 산산이 부서집니다. 하지만 그것은 버려지는 깨진 그릇이 아닙니다. 씨앗이 꽃을 피우기 위해 껍질을 깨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고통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고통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은 상실에 감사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들이 사실은 자유를 위한 위장된 선물이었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실수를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들이 가장 정직한 스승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긴 사람들조차도 당신이 반드시 치유해야 할 상처를 비추는 거울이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 순간이 바로 용서가 가능해지는 때입니다. 우월함의 표현이 아니라 해방의 행위로서 당신은 상대를 용서합니다. 그 사람이 용서받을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더 이상 그 고통을 짊어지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과거의 자신도 용서합니다. 지금 알고 있는 것을 아직 몰랐던 그때의 선택들에 대해. 그렇게 할 때 에너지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닫혀있던 문들이 열리고 기회들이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이제 당신은 예전과 다릅니다. 더 온전해졌고 더 깨어나 있습니다. 이 여정의 이 지점에서 당신은 신성한 보호가 고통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것은 고통 속에서도 당신이 진짜 자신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깨달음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이제는 두려움이 나타나도 그것이 영혼의 한 층이 치유되고 있는 과정임을 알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의심이 찾아와도 그것 역시 여정의 일부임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외로움이 스며들 때조차 그 침묵의 공간이 진실이 드러나는 신성한 장소임을 깨닫습니다. 이 여정의 첫 번째 절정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문입니다. 이 문을 지나면 다시는 이전의 당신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진실로 걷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가면도 변명도 어울리지 않는 곳에 끼어들려는 노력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자신에게 온전히 존재하는 것을 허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은 다른 이들에게 영감이 됩니다. 당신의 빛은 더 이상 소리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존재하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정의 어떤 순간에 수많은 상처와 추락을 겪은 심장이 두려움 없이 열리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마침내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이 자리까지 이끈 것은 논리가 아니라 이성 너머에 존재하는 조용한 지혜였다는 것을. 그 순간 영혼은 꽃을 피웁니다. 고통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어둠 속에서도 신뢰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더 이상 당신은 해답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느낍니다. 모든 단절, 모든 지연, 모든 돌아섬은 보이지 않는 존재가 속삭이듯 전한 말이었습니다. 나는 언제나 여기에 있었어. 고통은 무게를 잃고 기다림은 의미를 얻습니다. 심지어 침묵마저 하나의 메시지가 됩니다. 세상은 그대로이지만 당신의 눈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더 큰 무언가와 조화를 이루며 걷습니다. 설명할 필요 없이 그저 느끼면 되는 어떤 것과 함께. 이것이야말로 영혼의 진정한 절정입니다. 당신이 본질적인 신뢰와 다시 연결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진 듯 보일 때에도 여전히 목적이 있다는 믿음, 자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 존재 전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서 태어난 사랑, 그림자와 빛, 결함과 기적이 모두 당신 안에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일 때 삶은 더 이상 끊임없는 시험이 아니라 하나의 신성한 여정이 됩니다. 당신이 여기까지 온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인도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정한 깨어남이 시작됩니다. 당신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이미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몇 번을 넘어졌든, 얼마나 많은 의심이 있었든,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든 당신은 버티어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모르는 사이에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영혼으로 느낄 수 있는 어떤 존재에 의해 이끌려왔던 것입니다. 그 조용한 존재, 당신을 단 한 번도 떠난 적이 없던 그것은 그저 당신이 볼 준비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제 당신은 압니다. 신호들은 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상실은 신성한 전환이었고, 지연은 보호의 방식이었으며, 실수는 위장된 스승이었습니다. 그리고 우연처럼 보였던 모든 순간들은 당신을 깨우기 위한 우주의 초대장이었습니다. 진정한 힘은 결코 외부에 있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당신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깊이 숨을 들이쉬고 당신의 여정을 존중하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단 한순간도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더 큰 힘이 당신과 함께 걸어왔고 당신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힘을 신뢰하고 계속 나아가세요. 만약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졌다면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나를 이끄는 보이지 않는 힘을 인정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이 메시지를 기억해야 할 누군가에게 꼭 전해주세요. 떠나기 전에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을 건드렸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 멈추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는 다음 영상은 당신의 다음 발걸음을 위해 특별히 준비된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여정을 더욱 깊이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시청해보세요.